네, 최근 병원으로 가던 구급차에서 환자가 뛰어내려 숨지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. 환자를 이송하는 구급차에는 반드시 의료 인력이 동승해야 하지만 운전기사 혼자 운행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. 김양훈 기자입니다.
달리던 구급차 뒷좌석에서 한 남성이 갑자기 문을 열려고 시도합니다. 잠시 뒤 문이 열리자 구급차 밖으로 뛰어내립니다. 노숙인재활시설에서 머물고 있는 이 남성은 정신 불안 증세를 보여 병원으로 이송되던 중이었습니다. 재활시설은 보호자 없이 이 남성만 병원 구급차에 태워 보냈습니다. 구급차에는 운전기사 한 명뿐, 환자를 이송할 때 반드시 동승해야 하는 의료인력은 없었습니다.
저희들한테 차량 협조를 요청할 정도라면은 그렇게까지 응급 상황이라고 판단할 수가 없었던 상황이었습니다. 그래서 운전사만 가도 되지 않을까.
그러나 응급의료법에는 구급차 등이 출동할 때 응급구조사나 의료진이 동승해야 한다고 되어 있습니다. 구급차에서 뛰어내린 쉰네 살 김모 씨는 결국 숨졌습니다. 뛰어내린 충격 때문인지 뒤따르던 차에 치여 숨진 것인지 사망 원인은 경찰이 수사하고 있습니다. 경찰은 또 병원과 노숙인재활시설 관계자들을 불러 업무상 과실이 있었는지 여부를 조사할 계획입니다. 엠비씨 뉴스 김양훈입니다.